천지인감식초 먹는 방법 오늘 제가 하나 올리려고 합니다. 먹는 방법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주로 식사 후에 머그컵에 물 드실 때 집에 그 소주잔 반잔 정도부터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익숙해지면 한 잔 정도 넣어도 상관없는데 원액 먼저 소주잔 반잔 정도 부으시고, 예, 머그컵이나 맥주 그라스에 희석시켜 드시면 됩니다. 생수, 그러니까 머그컵에 한 절반 정도 아니면 저 맥주 그라스면 가득 이렇게 해서 가지고 섞으셔 가지고 식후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저는 계속 먹으니까 이거 소주잔 한 잔 정도 먹어도 충분하거든요. 근데 일반인들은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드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조금 희석 비율 자체를 갖다가 십 대 일, 뭐 오 대 일 이렇게 정해진 게 없습니다. 자기 입맛에 맞게끔. 처음부터 약하게 타셔가지고 좀 너무 연하다 싶으면 원액을 더 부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너무 또 약하다 싶으면 뭐 또 너무 강하다 싶으면 생수를 더 넣으시면 되니까 이렇게 반드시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산성이지만 흡수될 때는 알칼리로 백 퍼센트 흡수가 되니까 그래도 위가 안 좋으신 분은 뭐 저 트름이나 아니면은 위산 자체가 역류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